아이고.
야, 알려주지 않는 거라니까. 이 새끼 일부러 나 보내려고. 가자.
웃지 말래.
나 진짜 처음 봤어. 태어나서 처음 봤어.
자, 안녕하십니까. 오지는오짐의 오관장입니다. 간만이죠. 여기 어딘 줄 알죠? 함서짐, 음지입니다. 물리는 소리는 귀뚜라미 아니고요, 에어컨에서 나는 소리인데, 예, 함서짐 감성이라고 해서, 감성이라고 해가지고, 예, 그냥 틀어놓겠습니다. 아, 여기 옆에 보시면 인민군 하나가 있어요. <laughs> 여기 와가지고 그때 저번 영상이랑 한번 비교 이렇게 얼굴 어, 좀.
근데 내, 나 인사 안, 안 시켜주네. 그냥 바로 귀찮아갖고 그냥.
아니, 안 해도 돼. 이미, 이미 이거는 여기 영상은 이제 우리 강남역 데이트 끝나고 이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형이 꼴등했다는 것도 이미 다 알고 있어서.
다 알고 있으니까. 내가 꼴등 아니다.
꼴등이잖아.
진짜 내가 이거 고충이야 이거든. 이거 내가 말이 안 돼. 그 사진 나만 흑백이었어.
아, 근데 오히려 그게 이점이었어. 가려줬어.
장난 아니야 그거.
그게 만약에 생이었지 진짜 좆됐어.
야, 그래도 경필이보다 낫지.
몰빵이야. 경필형 사진 안 봤어? 그 돈가스 사진이었어. 그거. 그때 심지어 머리에 뭐 바르고 왔잖아.
맞아.
<laughs> 최선을 다해서 왔는데, 야, 나, 나 진짜로 나 충격 먹어가지고.
야, 이 새끼 젤을 바르고 왔어. 처음 봤어 진짜 나. 어, 야, 아, 젤을 바르고 왔더라고. 그래서 근데 뭐 도찐 개찐이기 때문에 저 이런 거에서 크게 연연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서. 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 이제 이 친구가 여기서 운동을 하면서 지금 거의 뭐 케이지에 가둬가지고 굶긴 거 마냥 지금 보면 얼굴 다 나갔어.
이게 도화견처럼.
예.
또 그래도 이제 받았으니까 또 책임감 있게 또 저 용준이 아니, 아니 <laughs> 오진관장 대표 이제 오더가 있었기 때문에.
예. 아니, 난 근데 이렇게 만들려고 한 건 아니야. 애가 아파졌어.
근데 이제 얼굴만 이렇고 벗었을 때는 또 우리가 또 무대 올라가면 상하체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하체 밸런스 좀 안 맞아서 또 하체 운동을 또
네. 음.
팔월 삼십 며칠?
팔월 삼십일.
삼십 일? 삼십 일에 이제 몬스터짐 시합을 처음으로 이제 뛴다고 합니다. 이제 그때 저희가 응원 가긴 할 건데.
어필 좀 해. 좀 후원 좀 해달라고 좀 어?
뭐 필요? 아, 후원! 아, 후원 갖고 왔지.
후원 좀 해달라고. 어.
그래서, 아, 진짜 갖고 왔어.
후원 좀 해달라고 해. 어? 야, 조회수도 올라가는데.
그래서 나, 나 진짜 후원 갖고 왔어.
어?
내가 할 수 있는 후원은 최대치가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HDEX에도 요청할까요?
아, 하자. 야, 우리 해도 되잖아.
네. 네, HDEX 식스맨.
에이치엑스알 식스밀 다, 야, 여덟 알 때.
이제 이건 먹어보자. 이제 나 내추럴 샵이니까
예.
네.
지금 없어 먹는 게 보충제 이런 게. 다이어트 핏 한번 서, 설명 한번 해줘.
어.
솔직히 내가 이게 <laughs> 행사를 갔다 왔지만 잘 몰라.
근데 이게, 이게 사실 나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배변 활동이 존나 잘 돼.
음, 소화 같은데.
어, 소화.
네.
소화 흡수가 존나 잘 돼서. 그래서 난, 나는 사실 유산소 할 때 먹어.
이거 언제 먹어야 돼? 유산소 할 때 먹고, 이건 웨이트 할 때 먹고, 이거는
이건 운동할 때. 어. 그 다음에 이거는 밥 먹고.
밥 먹고.
밥 먹고. 와, 다 클렛. 아, 에, 자, 한번 상체 상의 탈의 하고.
오.
상의 이렇게 올라와.
왜, 왜, 왜 또 혼나? 왜?
기다려봐. 일단은 일단은 주, 주말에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파악을 해야 돼.
화내지 마.
진짜 진짜.
오케이. 라이더 한번 잡아.
너 왜 웃음 참고 있어?
귀여워서. <laughs>
야, 왜 몸이 너무 좀 굳어있어 지금.
왜 이렇게 바들바들 떨어?
추워? 목걸이가 바뀐 거 같아, 뭔가?
아, 뺏지 마.
아니, 바뀐 거 같아.
뺏지 마.
맞아, 아니야?
반지 원래 이거였어요.
여자친구랑 반지래.
그치? 원래 형은 이 눈이 매의 눈이야. 너가 뭐가 다르는지 다 알아.
절대 팔찌 아직도 차고 계시네.
어, 절대 팔찌 아직도 차네.
저 때문에 커졌어. 커졌어, 커졌어.
그러니까 나 아까 그 얘기 하려고 커졌어.
여기 여기까지 왔어요.
그 저번에 꽉 꼈거든.
조금만 넓게 하고 상완을 안으로 돌려서 전문용어 써야 되나? 포즈 같은 경우는 들숨 날숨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정말?
라이너 포즈는 들숨, 칠 번 포즈 abdominal 같은 경우는 날, 들, 날숨, 밴드 포즈. 이거 들숨 포즈야. 호흡이 이만까지 올라가죠.
원래 다리 나쁘지 않아.
기준이란 게 있잖아요. 함서진 선수님의 기준.
뭐 상완도 여전히. 아, 지금 전체로 포징이 어떻게 제대로 배운 게 아니어서 몸만 보는 거라서 일단
몸이 딱딱해.
육 번.
철훈이보다 좋은데.
제 기준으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메인 대회가 지금 몇 주 남은 거지?
지금 팔 주.
딱 팔 주. 제 기준에는 딱 이 정도가 맞아. 팔 주 정도 전에 이 정도 나와줘야 어느 정도 딱 그 컬러링 받았을 때 무대 몸이 좀 나오지 않을까. 여기 몸 좋은 사람 많지.
응.
몸 안 좋으면은 좋아질 때까지 가둬놓으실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 나 이게 되게 스마트하게 한다니까?
아,
아, 맞아요. 아까 승준 씨가 되게 과학적으로 들어가고 있다고.
과학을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 사이언스 하는 거 아니지?
화학이 들어가는 건 아니겠죠?
미친 과학자 아니야? 여기서 뭐 하지 마.
아까 뭐라 그랬지? 유산소 할 때 이거였고,
예, 아, 아미노맥스.
이거 지금 이거 타. 이거 한 포 타고.
이거 예.
예. 이 유산소 할 때 이거.
물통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 양반 시작과 동시에 레그 프레스 차는 거야?
와.
스트레칭 웜업 이런 거 없어?
바로 막대기 들어버리시는데요.
그 각도를 그만 올려.
아, 그 바닥에 있을 거예요.
아, 아, 겁나 빠르네. 너 갈고? 괴롭혀? 왜 이렇게 행동이 빨라?
지금 일부러 내가 봤을 때 이제 이 새끼가 이제 이거를 방송으로 알아. 카메라 없을 때는 그냥 설렁설렁해.
아니, 존나 빠르네?
카메라 있잖아. 일부러 더해, 일부러.
처음엔 되게 정상이신 줄 알았거든요, 승준 씨.
정상?
근데 인스타 보니까 무슨 훈련장에 사자랑 소를 풀어놓을 뻔했다 뭐 이런 게 올라오는 거예요.
아니, 비정상이야.
<laughs> 이상하신 분.
그런 거 가르쳐, 명언 이런 거? 옛날 명언 이런 거 가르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미, 이미 습득이 돼왔어. 아, 세 번은 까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두 포인데 다이어트 하니까 이것도 칼로리가 있긴 있어요.
이십오 칼로리?
어.
네.
좀 있어줘야 돼.
한 포 더 먹어, 그러면. 저 정상 아니네.
그냥 우리가 평소에 먹는 뭐 엑스사 뭐 아니 그런 비씨에이랑 똑같은 거지.
그거보다 원료가 좋아.
어, 저는 이런 거 잘 안 먹는 거 아시잖아요. 근데 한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운동할 때 먹어봐, 진짜. 나도 계속 먹어, 좋아.
저번에 행사 때 그냥 포째로 드신.
그때 아 괜찮았어.
어, 형 먹, 먹어.
그때 먹었는데 괜찮더라고. 일부러 내가 포차로 먹어본 이유가 좀 싸구려들 그 특유의 그 향이 있어.
아.
아스파탐 향이. 어, 딱 약효 향이 나더라고 조금 뭔가. 왜냐면 나도 음식 쪽으로 좀 하고 있으니까 예민하고 알고 있지.
아. 과학자시네.
아니 나름 좀 스마트하다니까. 사람들은 뭐 설명했을지 안 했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게 보충제 이런 아미노 계열 같은 맛은 이런 맛이 나야 돼.
음.
맛을 위해서 저 아스파탐이나 향신료를 좀 많이 내는 거는 그런 입맛이 많이 나는데 오히려 그런 게 소화불량이 더 많이 안 좋아.
아. 음. 카메라 꺼져 있었어요.
그래서 전화해달라.
웜업 세트를 몇 개를 하신다고?
사백 개 안 돼.
홈스로 한 사백 개 정도 하고 메인 세트 천오백 개 정도 하고 있어요.
아, 오늘따라.
너 구라지?
나 같은 경우는 몸을 안 푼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두 번 정도 들어가. One leg press. 자, 시작. 자, 내려가면서 이게 빠지면 안 돼. 이 정도까지만 알겠지? 예. 둘, 통제하고, 후, 셋. 그렇지.
웜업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무거워하는 것 같은데, 그지?
아니, 아니. 이게 안 쓰던 근육까지 많이 써질 때문에 힘들어서 그래.
음.
야, 그래도 나름대로 내가 좀 오관장 이벤트 책임감 있게 하고 있는 편 아니야?
아, 그럼.
네.
어? 자, 봐봐, 보자. 하고, 하고, 양발로 가는 거야, 알겠지?
예.
시작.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깊게, 넷, 다섯, 후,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얘기하게 해줘. <laughs> 근데 너 왜 맥스컷 행사 때 왜 안 왔냐?
아, 제가 그때 생체 필기였, 아, 구슬이었어가지고 신청하고 싶었는데
너 그럼 거기서 봤을 때는 누가 제일 못생긴 거야? 아, 사실.
진짜 죄송한 말씀이지만 양용필 선생님.
솔직히 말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양옆이야.
아니, 근데 진짜.
나는 그래도 무슨 못난이 정도는 아니야. 솔직히 말해봐. 야, 너 못난이 기준을, 야.
이게 존나 웃긴 게 그 네 명이 다, 다 똑같이 생각하고 있거든? 이 사람한테만큼은 안 지겠지라는 생각을 다 베이스에 깔고 있었어. 그게 문제야. 왜냐면 누구 하나 지, 지질 않아. 송기훈 봐.
기세등등해지셨다고.
어, 아, 너 송기훈한테 졌어. 아, 존나 열받네.
야, 근데 우리 뭐 하기로 하지 않았냐? 뭐, 노, 놀이동산?
우리
메이드 카페는 너무 많이 했잖아, 지금.
연락 미리 드릴게요. 메이드 카페 분장을 하시는
장르. 분장, 아, 분장이야, 진짜. 그건 아닌 것 같아. 야, 그건 진짜. 분장은 진짜 아니다, 야. 그건 제발.
아, 분장 안 해. 나도 안 해.
메이드가 되어보는 거.
쿵. 어이.
오, 핏줄.
오케이. 체력이 많이 늘었어. 어.
아, 특전 사니까.
아예 처음에 알잖아.
해병대, 해병대. 어, 쳐다봤잖아요.
너 해병대야? 특전사 아니었어?
어, 저 해병대 쓸 때
네, 수색 때까지 붙여줘야 돼요.
아, 그래. 수색 때.
다른 건가? 아, 날 보지 말고! 날 보지 말고!
많이 뺐다.
음.
자, 호흡 깊게 쭉. 예, 더 열어주고. 그렇지, 하나. 그렇지.
얼굴은 존나 빌더야, 그지?
데이트 하실 때도 식단만 하신대요.
아, 진짜?
마지막 하나 더 쭉. 오케이. 이렇게 하고, 원래근을 이제 빼고, 이제 중량 들어가서, 들어, 이런 식으로.
투렉을.
이거 몇 세트에?
사십오 세트 정도.
몇 세트 하냐고?
어.
얼굴 보고 판단해.
아, 아.
이, 이, 이게 나는 거의 세트를 딱 루틴 개수를 세진 않고, 이 사람에 대한 그 눈빛과 그 표정.
과학이네요.
아니, 기구 사지 말고 원판 좀 사.
원판 좀 보내줘, 그럼.
아니.
내가 유일하게 내가 이런 거 신경 안 쓰는 게 원판이야.
아, 원판 좀 사, 원판 좀.
여자친구랑 잘 지내?
예, 예쁜 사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대로지?
<laughs>
아, 근데 이게, 이게 중간 점검을 해야 돼, 이렇게.
아, 중간.
항상 체크해 주십니다.
네.
왜냐면 이제 보통 몸 나오고 뭐 이런 거는 기본바로 나오는 거고, 근데 이제 시합 준비하면서 지켜야 될 거라 이제 가지고 가야 될 상황들이 많잖아, 우리 선수들이. 막 헤어지고 막 뭐 직장 잘리고 많아, 그런 유형들이. 항상 이런 걸 물어봐, 내가.
아, 이번에 양양 갔을 때 스택 물어보려다가 아, 양양
양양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 너무 없더라. 우리 갔다, 나 갔다 왔는데 우리 워크숍으로 갔다 왔어.
형 왜 갔다 왔어? 누구랑?
우리 직원들이랑. <laughs> 거짓말 안 하고 나 진짜 어, 나 취, 쓰러졌잖아.
아, 아 연행되셨던데요?
취했어 나. 그렇게 만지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내가 기억하는 건 딱새우랑 <laughs> 운전하는 거밖에 없어. 그지?
아크랜드 타고 갔어?
아야.
아, 그지? 거, 거기까지 못 가지?
안 돼. 시동 꺼져. 야, 여기서. 야, 남양주에서 꺼져, 남양주에서. 뭐라고? 아, 아, 진짜 욕한 줄 알았네. 시합 끝나고 바로, 바로 먹방 찍어도 괜찮겠다.
어, 어. 같이 먹을래? 야, 얘 맛있는 거 좀 사줄까?
어, 이거 다 깔아놓고, 먹고 싶은 거 다
어, 어,
근데 약간 뭐,
깔아놓고 먹는 거.
어.
그런 촬영도.
그리고 맥스컷 먹이면 되잖아.
네.
야, 그리고 맥스컷 먹이면 되잖아.
어, 좋다.
좋아.
오케이, 거기까지.
야, 해, 하면서, 하면서 해야지, 하면서.
왜 안 해? 빨리 해.
하나, 둘, 셋, 넷, 후, 자.
이 새끼 약간 뺑기 치는데? 넌 진짜 훈련해야 돼.
그렇지.
그거 보러 왔단 말이야.
후. 자, 두 개. 한 번 더. 자, 숨. 숨, 숨, 숨.
아, 끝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야.
똑바로.
한 세트를 세 번 해요.
아,
아, 나 원래 이런 식으로 하잖아, 우리, 그지?
예.
어, 적응 왜, 왜, 처음 하는 것처럼 그래.
맞습니다.
매번 적응은 안 되죠?
예.
아니, 안 되지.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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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야, 얘는 아직 서진이 형 얼굴도 적응 안 됐을 거야.
눈, 눈 뜨는 것도 통제하시는데요?
넷. 자, 다 왔다. 다 왔다.
아, 진짜, 진짜, 진짜.
셋. 자, 두 개 더. 제발. 자, 마지막. Good.
어우.
좋아.
어.
끝난 거야?
이제 삼십칠 세트.
저거는 약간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냐? 뭐 운동 어떻게 하느냐, 뭐 먹는 거 어떻게 많이 물어볼걸?
예.
야, 얼, 얼굴 상태가 저 지경이면
<laughs> 걱, 그 걱정이에요.
어, 걱정, 걱정, 그지?
어, 걱정.
도대체 뭘 하면 저렇게 되냐고.
사람들이 뭐 어떻게 가르치냐, 얼마냐 이런 걸 물어보잖아. 일반적인 상식으로 무섭냐, 안 무섭냐
오, 오, 진짜, 진짜, 진짜 저렇게 물어봅니다.
그런 걸 물어봐. 성격 어쩌냐.
성격.
네. 바디 체크하면 흉터부터 찾아보지 않을까요?
이거는 깔리는 순간 도가니 다 박살나는 거예요, 그냥.
아니야, 이게 뭐.
와다다다다다 하면서 도가니 다, 다.
야, 운동 역학적으로 사실 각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안정성이 있어. 오히려 사십오 도, 사십 도가 더 위험해.
야, 너 이거 자주 해?
예, 죄송합니다.
아, 그래?
네, 눈치를 봐요.
자, 이거는 좀 뭔가 함부로 시키진 않아요. 근데 좀 많이 숙달된 그 숙련자.
음.
함부로 시키진 않아.
이거 하다가 고대병원으로 바로 이제 <laughs> 출근하신 분들 많아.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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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문 터지는 소리 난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 야, 문 터지는 소리 나잖아.
야, 이러니까 이걸 내가 이게 항상 안 좋게 나오지. 가슴 열고, 그렇지. 손각 열어주고, 그렇지. 이렇게 뒷, 어, 늘었어. 너무 마음에 들어. 십 킬로그램만
야, 야, 나와봐. 나 한 번만 해보자.
부지직, 부지직. 오. 오, 잘하는데?
아, 너 슬개골이 엄청 크구나. 응. 글러 먹었다. <laughs> 너무 크다, 슬개골이. 아홉, 두 개. 후, 나도 하나 더 쏙. 자, 가슴 열어주고. 어, 골반 붙이고 있어. 위험해, 위험해. 야, 야, 알려주지 않는 거라니까. 어, 이 새끼 일부러 나 보내려고. 아니, 야, 이거.
야, 본인도 아차 싶으니까 야, 위험하네. 위험해, 위험해.
아니야, 나 그렇게 안 알려주잖아.
위험해, 위험해.
갑자기 멈추면 이거 앞으로 빼는 새끼가 어딨어.
아, 이게 보니까 <laughs> 지금 앞다리보다 딱 그 포커스가 뒷다리 있지. 뒷다리랑 엉덩이. 어, 여기가 되게 잘 보이네. 거기 먹일 수밖에 없는 그런 동작을 하는데 위험해. <laughs> 위험해, 위험해.
아니,
위험해요.
흐트리면 죽는 머신.
어, 위험해, 위험해.
있잖아, 하다가 뭔가 너 위험하다. 방송을 못하겠다. 일부러 나 이거 보내려고. 행여나 여기서 내가 말했지만 너가 부상이 생기거나 뭔가 골절이 생기거나 행여나 여기서 뭐 약물이 뭐 나오거나 그럼 나는 목이 날아가는 거야.
아프구나. 진짜.
같이 날아가는 거야. 이번에 또 그러면 이거, 이거 진짜 다 보내는 거다 이거.
아, 더 끼워? 무거워 보이는데?
아니 아니 왜 그래. 야.
아니, 안 끼워, 안 끼워.
아미노 맥스 먹으라고. 얘가 열고 얘가 박혀 있어야 돼 완전히. 알겠지?
예.
낙하. 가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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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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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어이구, 어이구.
야, 무릎 터진다.
셋, 넷. 네, 가슴 열고.
어, 진짜 이게 보면 여기서 엉덩이랑 딱 그지?
무릎 하나, 열어.
어.
이 머신의 장점이 딱 보이거든.
홀딩 스톱! 고개 들어. 가슴 열어줘. 골반 붙이고 있어. 삼 초, 이 초, 일 초. 아, 아. 일 초 한 다음에 올라와. 나 알겠지?
잘못했습니다.
다시. 가보자. 하나. 얘 잘 못하는 기가 좀 이상하지. 어, 승윤아. 두 개 하고, 다시.
승준인데 승윤이네. 이름 지 마음대로 부른다.
자.
지금 준용이라고 부르잖아요.
하나, 자, 하나, 둘, 셋, 마지막 홀딩! 스톱! 삼 초, 이 초, 일 초, up. 좋아. Good. 이렇게, 이렇게 나야 돼.
근데 이게 이런 거 아니야, 또.
아, 왜 그래? 우리 하던 거 하는 건데, 너 지금 일부러 너 방, 카메라 켰다고 더.
죄송합니다.
<laughs> 무릎. 죄송합니다. 이러고 죄송합니다.
너 진짜 너.
야, 저거 재밌다. 야, 이게 내가 출연진이 아니니까 너무 재밌다, 이거 보는 게.
아, 승준아, 너 이거 이러지 마.
구독자 너무 잘 뽑았다.
너 이러니까 자꾸 내가 이거 인성논란이 많이 생기는 거야.
좋았어, 좋았어. 그 얘 그때 그 너가 보내줬나? 그 익스텐션 차는 거 서진이 형이랑 막 갑자기 흑백되면서 아, 그거 표정 보고 진짜 기겁했거든.
네네. 네.
제이의 전기가 될 수 있다 이거는. 아니 얘 지금 얼굴 너무 불쌍하다.
근데 운동하는 거 지금 이렇게 보면은 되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떡하냐? 어.
만약에 저희가 잘못 뽑아가지고 약간 뺑기 치는 사람 왔으면은
어.
그지?
정말 많이 혼나셨을 것 같아요.
아, 그지.
목표.
서진이 형 카메라 끄라 그러겠지 또.
근데 이게 내가 그거를 얘기했지. 아, 못하겠다. 중도 하차해야겠다. 자.
열심히 하네. 아, 좀 더 쉬게 해.
자.
아니, 더 쉬어.
오늘 좀 많이 쉬는 겁니다.
<laughs> 아, 많이 쉬는 거야 이게?
어, 많이 쉬는 거야. 카메라가 있으니까 많이.
진짜 많이 쉬.
아, 그래?
너, 너 진짜 많이 쉬는 거야. 적당히.
진짜 이 정도면 가둬놓고 패는 거 아니야, 그지?
출발.
하나. 아, 이거 안 고쳐지네.
아, 똑딱이 소리가 계속 나는데.
셋, 넷, 다섯.
좋아, 좋아.
좋아, 여섯, 일곱.
아, 잠깐만, 진짜. 아, 아, 진짜 너무 아픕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와, 바로 바뀌어.
누나. 처음으로 삼월달에 돌아가는 거야.
야, 존나 재밌다 이거. 야, 진짜.
하나, 스톱! 자, 삼 초, 이 초, 일 초.
야, 우리 채널 고정 게스트 하면 안 되잖아.
이거 재밌다.
아, 아,
재밌다.
내 형이 up 하면은 올라오는 거예요.
오짐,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내가 up 하면 올라오는 거예요. 여기 잡으세요, 여기. 자, 집중. 다시 할게요.
오짐 견습 트레이너로 키워요.
낙하.
어, 진짜 재밌다.
자, 낙하.
이렇게.
아,
낙하, 낙하.
하나, 둘, 스톱!
아니, 내려가는 거야, 낙하.
홀딩. 자, 삼 초, 이 초, 일 초. 다시. 아, 잡아. 형이 아까 열심히 얘기했는데 왜 그걸 안 들어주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
예.
호흡하고, 낙하.
아,
나 지금 낙하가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되는 걸 자꾸 몇 번이나 하면 어떡해요. 힘들게. 한 번 했으면 끝났잖아요. 그죠?
야, 내가 예전에 저 얘기 존나 들었거든, 성엽이 형한테.
아, 맞아. 왜 되는데 안 하냐고.
어, 근데 얘, 난 얘 느낌이 뭔 느낌인 줄 알아? 아, 그러니까 안 돼. 안 되다가 나중에 한번 삥 온다. 진짜, 아, 이건 진짜 도저히 못하겠다. 그때 돼. 그러니까 쟤도 약간 내 느낌 알아. 아, 이 스테이지 야, 그게 이게 꿀팁이다. 야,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얼굴이 더 초췌해졌어.
준우라, 타워, 타워, 타워.
<laughs>
타월, 타월.
타워는 세워놓은 거고.
타월, 타월.
이거 되게 과학적인 공간이네.
어.
그럼, 공, 암기 공부도 하고 영어 공부도 하고 좋은 곳이야.
훈아, 너 저 베가스 그거 신청했어?
컷?
맥스컷에서.
새끼 몰라, 이런 거.
아, 아, 얘 만약에 됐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얘 데리고 가면.
아닌가? 이벤트에서 라스베가스 한 명 보내주거든요.
어, 보내줘.
오, 저 너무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미 끝났어요.
아니, 끝났어. 아, 이게 좀 꽂히네.
<laughs>
이거 투표 어떻게 주사위로 하는 거야?
우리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뭐 주사기로 왜?
랜덤으로 그냥.
주사위.
아, 아, 아 주사위.
아, 이제 할 줄 알아.
아, 난 아니,
모든 게 다 이게
예, 공, 공간이 그렇게 만드는 그거네.
주사기로. 나는 주사기로 왜 그걸 뽑아?
주사위.
주사위. 데리고 가는 거야.
나, 나도 하고 싶다. 나도 데리고 가줘, 나도.
시간 많이 끌어줬다.
자, five drop, five drop으로 갈 건데, 다섯 번 한 번에 갈 거야, 알겠지?
뭐 사이보그 하는 거 말이야.
아니요. 다섯 번 드랍 세트를 한대요.
Five.
이게 one 세트야. 한 번에 끝나.
아.
One 세트. 너 베가스 가고 싶나 보다. 영어 존나 쓴다. 아니, 아니, 그걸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아, 원래 이 정도? 아, 원래 이 정도 아닌데. 영어를 하다 보니까 계속.
아니, 한 세트도 아니고 one 세트. <laughs> 자, 가봅시다.
나 다섯 번 한 번에 딱 끝나고 끝내자, 알겠지?
예.
어?
예.
어.
대답했잖아.
출발. 하나.
아, 아구 아구 이러는데.
어, 제대로 하자.
야, 이거 딱딱한 프레스 아니야?
스톱! 스톱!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동현이 형.
장난치지 말고. 카메라 있다, 있다고 해서 지금 진지하게 알겠지?
예.
엄중하게.
십 초 놓고 그냥 올리기만 해. 이것만, 이, 이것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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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시작. 그렇지. 둘, 그냥 하자.
아,
넷, 후, 다섯, 자, 여섯, 집중. 일곱, 자, 여덟, 아홉, 열. 여기가 올라가야 돼. 하나. 자, 두 개, 마지막 하나 더. 오케이. 힘 빼고. 출발. 이거 빼면 안 돼. 가자. 둘 다 가자.
어, 약간 니릴 스타일이네.
둘,
니를 가둬놓고 이거 발 못 빼게 하고 존나 열받아.
넷,
아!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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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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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셋, 좋아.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다 왔다. 여덟, 그렇지. 아홉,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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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아,
하나,
아,
아니, 분가.
둘, 하나 더, 오케이.
아, 잠깐만.
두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내가 이거 니들한테 배웠었거든. 존나 힘들어.
아,
여섯, 다 와서 두 개. 하나 더, up.
네.
마지막.
아, 잠깐만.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아,
제발. 자, 거짓말 안 하고, 그, 내출할 때 다리 제일 좋을 거야. 약속할게. 하나.
약속할게.
셋, 넷, 그렇지. 그냥 흔들어, 그냥. 그냥 흔들어, 그냥. 어, 그래, 잘한다. 어, 잘하네.
아이고.
세 개, 두 개. 오케이, 좋았어.
아, 진짜.
시원.
이거
자, 오늘 간단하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뭐 one leg press라고 레그 프레스, 어, 백스쿼트, 그 다음에 익스텐션 했는데 엄청 많이 늘었어요, 이거. 그래서 세.
와, 이게 장력이 세네. 아, 이게 세다.
응.
와, 여기서 존나 세네.
이게 우리 못해. 아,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중간 점검이라고 해야 되나?
네.
승준이 중간 점검 했는데 전보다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어, 시합 팔월 삼십일 어, 오관장과 맥스컷 합계.
어, 가서 존나, 나 철훈이 운동할 때도 목소리 존나 크게 내거든.
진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때도 이빨 날리면서 내가
근데 시합, 시합 한 종목만 끝인가? 아, 하고 나서 뭔가 다른 뭐 프로그램 재밌으니까.
밥 먹어야지.
한 종목만 하고
근데 당일날은 여자친구랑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자친구도 같이 와. 같이 먹게. 같이 사주면 되잖아.
헤어질 수도 있어.
너네도 짜냐, 애가.
아니, 헤어질 수도 있어. 이 주 전에. 어떤 루틴이 이 주 전에 많이 헤어져서 헤어질 수도 있어.
아,
뭐 그런 거 혹시 모르니까.
그건 당일날 정해보는 걸로.
경험해봤나봐.
어, 여, 여, 여자친구는 일단 보류, 보류. 오, 오면 오는 거고.
자, 그러면 삼십 일 날 보는 걸로 하고, 그리고 그 전에 우리 센터에서 한번 나랑 같이 운동하면
어,
예, 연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자. 아?
나도 가고 가야 되는데.
와, 형 맨날 온다 그러고 뭐.
저번 주에 갈라 했었는데 못 갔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예, 우리 승준이 빡세게 하는 거 봤고, 이제 시합 때까지 열심히 몸 만들어서 시합 때 보여준답니다. 예, 그래서 그거 잘 우리가 어떻게든 서포트해서 예, 만들어 보는 걸로 하고, 아미노맥스 계속 먹일 거고, 계속 먹여요.
알아서 먹어.
운동할 때. 어, 줬으니까 계속 먹, 먹으면서 효과 좀.
잘 먹어. 내추럴이고 전혀 어떤 커팅제나 이런 거 먹지 않았고 이 보조제가 첨가되면은 궁금해.
그러니까 라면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 아니, 아니, 그렇게 말고, 아, 포부 이런 거 하나.
이렇게 좋은 기회 주신 만큼 기대에 보답해가지고 일 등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어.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해봅시다. 아, 아, 아. 자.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래.
아, 존나 아프다, 진짜.